부모님은 저의 안내 표지이자 한 줄기의 빛 같은.
말할 게 있나요? 그냥 제 전부죠.
정말 가족이 온 거니까 내가 실수해도 응원해줄 사람이 저 둘이나 있네 생각했죠.
가족들이 확정적인 내 편이 있는 거잖아요.
영웅 같아요. 저한테. 좀 고집을 많이 부렸던 것 같아요. 남들 다 해주는 거 막 그때 어렸으니까 왜 난 못 해줘 하면서 <laughs> 근데도 많이 도와주셨죠.
사실 제가 항상 춤을 통해 행복하고 감사하게 살아가는데 부모님이 계시지 않았으면 절대 불가능했다라는 걸 아니까 저한테 구원이신 것 같아요.
살아갈 이유였고요. 지금은 미안한 존재인 것 같아요.
저 혼자 했다라고는 절대 말할 수 없고 부모님이랑 같이 하는 것 같아요, 원래.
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고 하면서 왜 죄송한지 모르겠어요. 조금만 더 기다려줘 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말은 절대 입에서 안 떨어지고.
형과 엄마가 제가 예중을 붙으면 이사를 가주고 늘 뒤에서 희생해주고 뒷바라지 해주는 너무 감사한 분들이고 이제는 제가 그분들의 잎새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아마 저 성인 되고 나서 운영을 했을 거예요. 사실 저희 아버지께서 인생에 낙이 뭐 얼마나 있으시겠어요. 그런 거 올리시면서 무언가를 잘 해내는 모습들이 되게 자랑스럽고 그리고 그런 걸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으시니까 그게 얼마나 굉장히 소중한 마음입니까.
항상 보러 오세요. 제가 무용을 좀 늦게 시작해가지고 걱정도 되게 많으셨어가지고 근데 이 방송을 통해서 무용의 신! 제가 막 무용의 신 뭐 이렇게 나오니까 아, 호정이가 집에서 진짜 겸손했구나. 왜 이런 거 말 안 했니? 약간.
엄마도 예쁘게 하고 왔지?
어, 어 제일 예뻐 뭐.
이렇게 잘할 줄 몰랐는데 놀랬어요. <laughs> 오히려 아빠로서 아들한테 배울 점이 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생각이 깊어요.
사, 사랑해 한번.
사랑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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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무신들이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었어요. 얼굴에 빨간 화장을 다 해놨다 보니까 게다가 다 검정색 옷으로 통일했고 하다 보니 어, 나 뭐 찾으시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또 잘 찾아서 저만 보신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
너무 반했죠. 어, 내 아들인데 너무 멋있어. 가슴이 심쿵했어.
그리고 너무나 탁월한 무용수들 중에서도 가장 빛이 나고 너무 멋있었어요.
진짜?
어, 까다로운 형이 잘했대.
눈물 나던데? 아 진짜? 형을 울리다니.
아니 근데 내가 들어갔는데 영상을 이렇게 관객들 찍어주잖아. 근데 누가 봐도 우리 엄마야. 누가 봐도 옆에 내 동생이고. 엄마 보는데 진짜 뭔가 울컥하더라.
울컥했어?
어.
어머니는 어떻게 널 쳐다보고 계셨어?
엄마 처음에 이제 걱정하시고 그 다음 끝났을 때 너무 막 좋다고.
음. 아, 그래? 이렇게 무대에서 본 거지, 눈 마주친 거지.
아, 너무 멋있었어.
왜냐?
아, 너무 좋아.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? 엠넷 짱!
오히려 너무너무 행복해하고 즐거워하셔서 저는 마음이 오히려 좀 저도 같이 행복했어요.
이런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었다는 게 행복한 것 같아요.
좋은 추억 만들 수 있게 돼서 그래도 자랑스러운 아들이지 않을까. 오늘 마음에 좀 기분이 좋긴 하네요.
고생했어요.
수고 많았어요.
네, 수고 많았어요.
김종철 화이팅!
화이팅!
최고!